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솔은 뭐냐? 루나폰에 이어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제 저가형 모델을 내놨는데 가성비가 좀 좋은 저가형, 네, 루나는 달, 솔, 솔라, 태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내놓은 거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티씨엘 그룹, 중국 업체죠. 중국 업체 티씨엘 그룹의 네, 핸드폰 브랜드 알카텔 원터치라는 브랜드인데, 네, 보시면은 알카텔 원터치라는 네, 브랜드의 그런 아이돌 쓰리라는 제품을 그대로 차용해서 이름만 예명을 갖다 붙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박스는 완전 뭐 피자 박스, 네, 뭐 피자헛의 피자, 조그만한 피자 있죠. 손바닥만한 거, 그런 피자 박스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박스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고 이렇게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박스를 열어보면은 우선은 노트 파이브 네, 박스인데 꽤 한 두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정도의 크기고요. 열면은 뭐 unlock, bright, bright, unlock, loud, unlock, moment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설현 포토카드, 네, 설현이 나옵니다. 설현 좋아하시는 분 많죠. 그리고 네, 설현의 옆라인이 나와 있는 포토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특이한 게 이 핸드폰, 우선 휴대폰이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특이한 게 이어폰인데 이어폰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이 보조 배터리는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만짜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만 사백. 우선은 요거는 박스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너무 크니까 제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커서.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진짜. 뭐야 이거. 음. 얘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아, 잠깐만요. 박스 드러내고, 아이고, 휴대폰. 네, 뭐 찬찬히 하나씩 볼게요. 우선은 휴대폰은 뭐 나중에 볼 거니까 우선은 제끼고, 네, 간단 설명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유심 트레이 뽑는 핏, 그리고 정품 플라스틱 케이스. 네, 이거 뭐 예전에 뭐 천 원짜리 뭐 이런 것 같은데 정품 플라스틱 케이스.
그 다음에 정품 필름, 네, 필름도 들어 있습니다. 루나폰도 이런 건 다 제공을 했죠. 아마도 네, 좀 외산폰이다 보니까 뭐 중국 폰이죠. 중국 뭐 샤오미 폰이나 이런 것처럼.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은 충전기, 유에스비 케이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들어있어요. 우선은 네, 유에스비 케이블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 암페어짜리 알카텔 원터치라고 적혀있는 이 암페어짜리 네, 원포트짜리 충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 거지? 네, 삼십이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있고요. 됐고, 그 다음에 이어폰. 제이비엘 하면은 스피커 좋은 회사로 알고 있는데 뭐 하만 튜닝을 받은 네, 제이비엘. 아무튼 이어폰을 보시면은 이어폰을 좀 나름대로 고급 이어폰을 넣었다고 본 것 같은데 꺼내볼게요. 우선은 칼국수 그 끈으로 되어 있고요. 칼국수 선, 네, 흔히들. 그리고 인이어 방식이고, 네, 여기 헤드 부분은 좀 네모진 각진 부분이고요. 각지게 나왔고요. 음, 예전에 네, 그런 이어폰처럼 네. 이어폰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제이비엘 이렇게 딱 적혀있고, 이어폰이 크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음질이 뭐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좋겠죠. 그리고 조금 궁금한 보조 배터리. 우선은 이 폰 자체가 배터리 용량이 이천구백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천구백인데 네, 이천구백 정도 되고요. 우선은 보면은 만 사백짜리고요. Dual 유에스비 포트 두 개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여기 그립 있죠. Stand and hold, 네, 세울 수 있고 뭐 영화 같은 걸 볼 수 있게 만든 거고, 뭐 박스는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미니 유에스비 케이블을 준다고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그러면은 개봉을 해보면 우선은 뭐 설명서 친절하게 한글로 되어 있고요. 제조산 중국. 네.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 짧은 거, 파워 스테이션, 솔, 뭐 마크는 붙여놨고요. 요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휴대폰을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거치할 수 있게, 뭐 영화를 본다던가, 뭐 디엠, 디엠비, 디엠비는 안 되겠죠. 디엠비는 안 되고, 뭐 영화를 본다던가 아니면 뭐 유튜브, 네, 뭐든 음악을 들을 때도, 그리고 얘로 연결해서 뭐 배터리 전원 공급을 하면 되겠고요. 우선은 이걸 좀 살펴볼게요. 음. 살펴보면은 우선은 입력은 이 암페어로 입력이 되고요. 출력은 번개 하나짜리는 일 암페어, 번개 두 개짜리는 이 점 일 암페어까지 출력이 나오고 만 사백짜리 있고, 좀 여기서 특이한 거는 엘지셀이 들어있습니다. 엘지셀. 엘지셀이 들어있어서 뭐 조금 샤오미나 이런 부분들은 막 중국 셀 들어간다고 조금 막 불안해 하긴 하는데 엘지셀이라서 좀 괜찮겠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일 암페어짜리 위쪽이, 그리고 아래쪽이 번개 두 개짜리가 네, 이 점 일 암페어짜리고요. 충전할 수 있고, 네, 지금 배터리가 한 반 정도 들어가 있네요. 오천 정도 충전을 해서 나온 상태입니다. 우선은 요거는 이렇게 됐고요. 이제 휴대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은 어, 이거 봐야 되나? 화면은 오 점 오 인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천삼백만 화소, 그 다음에 팔백만 화소, 전면 팔백만이고 듀얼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 여기 위와 아래 이쪽 부분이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스피커예요, 스피커. 여기, 여기. 그리고 지금 실버 색상, 실버 색상 맞나? 예. 하여튼 실버입니다. 이게 금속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금속 느낌이 나고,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 크롬 처리되어 있어서, 그리고 휴대폰은 우선은 굉장히 가벼워요. 백삼십사 그램인가? 그런데 우선 굉장히 가벼워서 큰 거 치고는 오 점 오 인치 치고는 좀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그런지 가볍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왼손잡이용인지 보통 오른쪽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네, 뭐 이거는 뭐 편견은 아니고요. 오른쪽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오른쪽에 볼륨 up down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 있고 삼 점 오 파이, 그리고 이 차 마이크, 마이크가 좀 허접하게 구멍을 뚫어놓은 것 같아요. 일 차 마이크고 유에스비 충전이 한쪽으로 치워져 있고요. 그 디자인만 봤을 때는 깔끔해요. 되게 뭐 솔직히 루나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겁고 쇳덩어리 느낌인데 얘는 좀 뭔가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가벼, 가볍고, 네, 그래서 우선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느낌은 괜찮습니다. 첫인상이나 이런 부분은. 그리고 유에스비, 아, 유에스비가 아니고 유심 트레이를 한번 뽑아서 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에이 파이브나 에이 세븐은 옆으로, 네, 옆으로 길었는데 얘는 길게, 예, 여기 심카드, 마이크로 심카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 삼십이 기가짜리 들어갑니다. 마이크로입니다. 마이크로. 이게 아마 작년에, 네, 작년 이천십오 년에 나왔으니까 작년이죠. 이천십오 년 사월 달에 출시인가 하여튼 소개된 걸로 알고 있어서 우선은 그때 또 나노가 나오긴 했는데 우선은 네, 그렇고요. 전원은 제가 미리 켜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 돼 있고, 네, 이렇게 네, 부드럽게 들어가고요. 알카텔 스트리밍, 스트림? 네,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표시가 되네요. 그리고 네, 아이콘도 되게 깔끔하고 좀 솔직히 저는 중국산 폰이나 이런 건 기대를 안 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잘 만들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라디오가 되네요. 라디오. 네, 라디오가 되고, 아까 잠깐 만져봤는데 우선 이건 전화고요. 믹스 기능이 있어요. 믹스. 이렇게 음악이 나오고, 잠깐만요. 음악이 나오고 이런 기능이 됩니다.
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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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뭐 리믹스라는 어플로 돼 있는데, 믹스? 예. 저는 뭐 이런 거 별로, 믹스라는 어플인데 아무튼 뭐 특이한 믹스라는 어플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뭐 카메라, 카메라 구동은 조금 느리네요. 우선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다시 카메라 엄청 빠르진 않아요. 카메라 뭐 아직 요 정도. 그리고 수동 모드도 지원을 하네요. 뭘 수동하는 거지? 어, 포커스도 조정이 가능하고요. 화이트 밸런스, 그 다음에 노출, 아, 노출이 아니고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네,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폰에서 구현한, 삼성에서도 <laughs> 구현하지 못한 초침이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초침이 움직이는데 얘는 실시간으로 아이폰 아이오에스처럼 움직이네요. 굉장히 좀 신기하면서 놀랍네요. 안드로이드는 이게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유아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전용 뭐 어플이 그렇게 많이 깔리진 않았네요. T전화나 T연락처 뭐 이런 것도 좀 기본으로 보통 깔려 있는데 그런 건 따로 없고요. 네. 근데 가격이 참 쌈박한 게 삼십구만 원이라고 루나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 루나보다는 저는 솔직히 좀 나은 것 같습니다. 화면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면을 최대 밝게 하면은 이 정도. 음. 네이버 이런 약간 터치할 때 그 소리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우선은 스피커가 두 개니까 아까 리믹스 할 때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조금은 네, 음이 양쪽에서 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좋게 들려요. 그냥.
춥다네요. 아무튼 인터넷 속도, 네, 요 정도, 요 정도. 네, 와이파이는 백 메가, 아, 파이브지로 연결했고요. 백 메가 비피에스 속도 날 건데 엄청 빠른 편은 아니에요. 지금 뭔가 좀 반응 속도는 조금 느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느린데 그냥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솔직히 에이 세븐이나 에이 세븐 이천십육 년형이나 에이 파이브 이천십육 년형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가격대가 한 얘가 삼십구만 원이면 사십이고 한 십 얼마 차이 나고 이십 얼마 차이 나니까 가격에 민감하시면은 그냥 좀 저렴한, 그리고 뭐 공시 지원금? 네, 지원금을 받게 되면은 좀 할인이 더 돼서 뭐 한 십만 원대까지 떨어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크게 폰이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들고, 대신에 뭐 약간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니까 크롬이 벗겨진다던가 오래 쓰면은 그런 느낌이 있을 거고, 뭐 카톡티도 전혀 없고 깔끔합니다. 솔직히 외산폰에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진 게 최초인 것 같아요. 저는 나름대로 네, 아이폰도 외산폰이긴 하지만 아이폰 이외에 뭐 중국 쪽에서 만든 폰이나 예, 그런 제품들은 솔직히 크게 막 네, 샤오미 빼고 예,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엄청 우선 가벼워요. 예, 가볍고 손 딱 저스트 크게 부담감 없고 음, 깔끔해서 저가형으로 쓰시고 그냥 막 굴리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좀 안타까운 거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예, 안드로이드 버전이 낮아요. 롤리팝이긴 한데 오 점 영 버전이라서 조금, 음, 버전업이 좀 더 됐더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싸니까 괜찮겠죠. 근데 전 이게 되게 신기해요. 삼성도 못한 건데 초침이 가잖아요. <laughs> 애플은 했는데, 애플은 당연히 했었고, 예. 어, 애플 보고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삼성에서도 변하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 초씩 가는데 얘는 계속 움직여. 대박이죠. 아무튼 괜찮아요. 추천은 하는데 뭐 어른들이나 그런 분들은 별로 없고요. 그냥 학생들, 막 다루기 쉬운 학생들은 왜 괜찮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보조 배터리도 주고 하니까, 보조 배터리가 만짜리라서 우선 좀, 네, 폰보다 무거우니까 <laughs> 이게 이거 어떻게 달, 들고 다녀 진짜. 뭐 다 만족할 수는 없는데 우선은 뭐 보조 배터리 공짜로 주고, 핸드폰 싸고, 네, 설현도 주고, 네, 설현 마지막으로 설현 감상하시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작권은 설현의 저작권은 설현한테 있으니까 그거는 네, 알아서. 우선은 요거는 여기서 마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